뭐 지하철이나 이런 데도 방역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 공항이나.
일단 언론에서는 사실 강조 효과로 너무 조금 과한 면이 없지 않나 싶고요.
네. 네.
그만큼 많이 발견되고 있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선생님, 저희가 지하철 같은 걸 요즘 타보시면 저희 교통공사에서 언론 보도를 낸 게 따로 있긴 한데 대부분 지하철은 요즘에 천 조직으로 된 게 별로 없잖아요.
네. 에이, 그게 문제예요.
의자에, 예. 천으로 남아있는 일부 기차들이 있대요. 예전 때. 그런 거는 지금 소독 철저히 하고 있고.
아니, 천이든 뭐든 간에요.
네네네.
사람들이 유동인구가 많은 지하철이나 뭐
아니, 소독은 철저히 하고 있죠, 현재.
그리고 그 뭐지 뭐야 마트나 뭐 이런, 그리고 지금 제가 TV를 보니까 이게 빈대 나온 집만 방역을 하는 것 같아요.
응. 아니, 근데 선생님, 빈대라는 거는, 아니, 선생님, 빈대라는 거는 살충제를 뿌려야 되는데, 아시잖아요.
그러면 못 잡아요. 균형 못 잡아요. 네. 네.
살충제는 사람한테도 위험해요.
그렇죠.
근데 나온 것을 잡아야지, 솔직히 예방 효과라는 건 없어요. 나오면은 살충해야 되고, 그 전에는 그 집에 살고 계신 분들이 그러니까 위생 관리를 철저하게 해주시는 방법밖에 현재 없습니다.
그럼 그거 다 퍼지면요.
네.
아니 지금 뭐 프랑스에서 뭐 해서 뭐 지금 옮겨온 것 같은데, 아니면 뭐 예를 들면 택배에서도 옮겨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선생님, 네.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집에서 택배 박스를 집으로 안 들인다든지 이런 작은 실천들을 해주셔야지 저희가 네.
그런 거를요. 뭐 택배 회사에 정기적인 그 뭐지 뭐 방역을 하든지 아니면 뭐 그런 거를 해야, 뭐 그걸 해야 되지.
네네, 그런 거는
선생님 말대로 택배 박스를 집에 안 들이고 그거는 진짜 뭐 아이고야.
선생님, 저희가 홍보하는 과정 중에 전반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 어떤 말씀이신지 충분히 알겠고요.
지금 자꾸 지금 계속.
그렇다고 뉴스에 절반이 뚫렸다고 해서 지금 선생님이 길 가는데 절반이 빈대가 보이는 건 아니잖아요.
예.
언론에서 과장했다는 것도 조금 참고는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서울에 뭐 한 20구가 있어요. 제가 대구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20개다.
네네네. 네.
근데 10군데 구가 뚫렸다.
네. 네네.
근데 지금 보니까 그냥 빈대 나오면 그냥 방역하고 빈대 나오면 방역하고 이거는 너무 아닌 거예요.
선생님, 바퀴벌레도 다 숨어 살고 빈대도 숨어 사는데 나오면 방역해야지 허공이나 길가에 사람들한테 해가 되는 살충제를 마구 뿌려댈 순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모든 사람들이 기본 수칙을 지켜주셔야 되는 거지 저희가 허공에 다 약을 뿌리고 다닐 순 없잖아요. 그걸 먹으면 사람이 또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 것도 생각해 주시고 저희가 홍보나 이런 거 철저히 하겠습니다.
지하철 같은데, 네. 그러니까 지하철 같은데 보면 그 틈새 틈새 보면
네. 아유, 충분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 뭐 당연히 뭐 당연히 그러니까
선생님, 예, 답답하신 건 저도 마찬가지니까요. 저희가 최대한 저희도 구석구석 홍보하고 그런 거 할 수 있도록 시설에 안내하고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요. 뭐 택배나 뭐 아니면 그 쓰레기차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그 쓰레기 포대나 뭐 이런 데 보면 빈대가 기어다닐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선생님, 빈대 서식지가 보통 따뜻한 침실로 많이 기어 들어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죠? 네.
이게 모든 곳에 다 빈대가 사는 건 아니고요.
음.
어쨌든 저희도 노력하겠지만 선생님도 개인 위생이나 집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뭐 프랑스가 난리 났는데 아니면 뭐
네, 걱정 많으신 거 이해하고 <laughs> 예, 저희도 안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공항 같은데 그 출입자들도 그런 걸 또 확인해야지 뭐 계속 외국인들한테.
선생님, 예, 선생님, 그거는 질병청에서 하고 있고요. 저희도 서울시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하겠습니다.
아, 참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